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생아를 싱크대에서 목욕시키는 부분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전에 어, 제가 주방을 어떻게 꾸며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집 주방 모습이고요. 여기는 수유일지, 그리고 여기는 기저귀 가리대, 그리고 지금 목욕하기 전이라서 어, 밤부베베 그 청기저귀로 닦아줄 거고요. 그리고 배냇저고리 갈아입을 거, 그리고 옆에 어, 수건하고 어, 기저귀하고 손수건, 그리고 뭐 로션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목욕할 그 대야 두 개, 이렇게 해서 이제 목욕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이제 목욕을 시킬 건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목에 걸 수 있는 프렌데디에서 나온 그 목욕 타올을 목에 걸었고요. 이거는 뭐 그닥 뭐 사야 된다는 필요성 못 느끼는데 이렇게 싱크대에서 할 때는 유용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물의 온도는 이제 이렇게 팔 뒤꿈치로 했을 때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갑지 않게, 여름이라서 그 에어컨 같은 거는 좀 꺼놓고 목욕을 시키는 게 체온 유지에도 좋아요. 그리고 분유를 어, 먹이고 나서 한 시간 이내에는 하면 안 돼요. 토해요. 그래서 좀 이제 그 뭐 세 시간마다 아기가 분유 먹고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일어나기 한 시간 전에 이제 두 시간 정도 재운 다음에 그 다음에 목욕시키면 어 뭐 말리고 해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또 분유 먹을 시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분이 좀 좋아지는데 저희 애기는 목욕하는 걸 정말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엄청 울거든요. <laughs> 그래도 한번 어 이제 신생아 시절에만 이제 싱크대에서 목욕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 제가 목욕을 시켜볼게요. 아직 자는 중이라서 조금씩 조금씩 씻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거즈 손수건으로 얼굴 먼저 씻겨야 돼요. 이렇게 해서 애기 떨구지 않게 이렇게 목을 꼭 잡고 엉덩이 쪽을 잡아서 미끄러지지 않게. 목욕하자. 슝슝. 음, 엄청 자고 있구나. 일단 어, 적신 다음에 입을 먼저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입을, 입안을. 아, 우리 애기 자는구나. 아유, 입이 더럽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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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다치지 않게. 어, 또 울고. 음, 괜찮아. 그리고 잇몸을 했으면, 아이고, 우리 애기 자요. 음, 됐다. 슉슉슉슉슉.
조금만 자. 이렇게 풋볼 자세로 옆구리에 낀 다음에 귀를 이렇게 막아줘요. 귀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음, 얼굴, 눈, 아이고 지지해라. 아이고 지지해라. 괜찮아. 아, 울지마. 어, 엄마 금방이에요. 엄마가 금방이에요. 어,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음, 목욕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 금방 끝낼게요. 입 좀 닦고 얼굴 좀, 눈 먼저. 눈꺼풀. 아이고 맞네. 눈꺼풀이 그냥 아이고 맞네. 어, 코, 아이고 코가 막혔나 우리 애기. 봐봐. 아, 봐봐. 봐보자. 엄마가 이따가 코도 해줄게요. 음, 됐다. 어, 됐어, 됐어. 아이고, 우리 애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찰랑찰랑. 어, 금방 씻을 거야, 우리 애기. 어, 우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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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울지 마. 어, 엄마가 금방, 엄마가 금방이에요. 아이고, 엄마가 금방이에요. 어, 어, 어. 아이고, 다 했다. 우리 애기 다 했네. 우리 애기 다 했네. 여기서 물을 헹구고. 어이구, 다 했다. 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우리 애기 다 했다. 어야. 아. 아이고, 다 했다. 아, 아이고. 머리를 먼저 거즈손수건으로 닦아주고. 음. 그리고 기저귀를 빼고 다시 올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아이고 딸랑딸랑 찰랑찰랑 어때요? 따뜻해요? 조금만 앉아봐요. 이렇게. 아, 아이고 따뜻하죠? 봐봐, 목욕이 싫지 않죠? 음, 달랑달랑. 어, 발은 놓아야지. 엄마가 아이고 팔은 여기다 끼고. 어이구 잘했다. 음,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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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음, 그래서 목도 아이고 목도 엄청 지저분하네. 우리 애기 여기가 사타구니가 엄청나요. 이렇게 아주 좋지요? 음, 여기 애기 목. 음, 여기도 지저에. 아이고 따뜻해라. 아이고 따뜻하죠? 이제 거꾸로 갈게요. 으쌰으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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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엄마한테 잡아. 아이고 됐다. 여기 팔 하나 빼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요. 어, 잘했어요. 우리 애기 아주 시원하죠? 음, 엄마가 이거 다 하고 맘마 줄게요. 음, 여기 겨드랑이도 닦고요. 아, 저기 손도 닦고요. 여기 목도. 아이고, 목도 이거 지지 않네. 됐다. 엄마 팔, 엄마 팔 잡아. 어, 가자. 오쇼쇼쇼쇼쇼쇼쇼쇼쇼. 오케이. 엄마 팔 잡고요. 음, 엄마 팔, 엄마 팔 잡아. 음, 귀에 물에 안 들어가게. 아이고, 좋다. 우리 애기 다 씻었네요. 음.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됐다. 따뜻하지? 아야, 다 했다. 우리 애기 다 했다. 아이고, 콧물, 콧물, 눈물, 눈물. 이제 기저귀 차고. 음, 기저귀 금방 찰 거예요. 아, 로션 먼저 바르고요. 음, 어이구, 우리 애기. 음, 봐봐. 엄마 보자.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예쁘네. 로션도 바르고. 어이구, 목 다 했어. 로션 바르는 것도 싫어하는 우리 애기. 응, 다 됐다. 아이고, 예쁘다. 아, 어때? 오일도 바르고. 아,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우리 애기. 아이고, 좋다. 어, 베이비, 베이비, 다리 쭉쭉, 다리 쭉쭉, 다리 쭉쭉, 쭉쭉쭉. 알게 됐다. 이제 기저귀 찰까요? 응. 어, 뒤에, 뒤에, 뒤에도, 뒤에도 좀 닦고, 목도 하고요. 음, 됐다. 이거를 됐다. 음, 기저귀를 금방 차요. 슝슝슝슝. 슝슝슝슝. 반짝반짝. 음, 다 됐다. 음, 봐봐. 딱 됐죠? 음, 됐다. 예쁘지? 그리고, 어, 이제 예쁜 옷 입자. 우리 어흥이 옷 입자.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에이, 아무렇지도 않으면서. 음, 엄마가 이거 입고 맘마 줄 거예요. 슝슝슝슝. 응? <laughs> 옷을 금방 입을 거야. 음, 슉슉슉슉슉슉. 했네요. 아이고, 우리 애기 시원하겠네. 음, 이제 그만 좀 괴롭혀요. 엄마. 옷을 다 입었어요. 됐네. 우리 애기 목욕은 다 했네요.
음. 이렇게 해서 우리 애기 목욕 다 했어요. 음, 맘마 먹자. 맘마 먹.
분유라떼 먹고 또 잠을 청하는 우리 현이. 힐끔힐끔.